오늘은 평신도 목회자 자격입니다. 평신도 목회자인 여러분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이 있습니다. 부르심이 없는 사람은 이 자리에 참석하지 않았겠죠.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부르심이 없이, 그저 아까도 대화 중에 자기 신앙 얘기들을 많이 하셨는데 그냥 형식적으로 교회를 남편에 의해서 아니면 아내에 의해서 형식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종교인은 삶에서 복음의 열매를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은 여러분도 너무나 잘 아시는 기드온의 소명장이라고도 합니다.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아멘. 맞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목회자, 평신도 목회자입니다. 평신도 목회자의 자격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시는데 두 가지의 부르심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이 부르심은 하나님 우리를 이 세상에서 불러내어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회개의 부르심이라고 하고, 아까 임, 임 집사님이 간증한 성령님이 부르셨다고 그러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뜻이 있음을 보여주고 육신대로 살았던 우리의 삶을 돌이켜서 회개로 하나님의 은혜로 들어오게 하는 부르심입니다. 근데 중요한 부르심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죄에 빠진 하나님의 백성들을 건져내기 위한 영적 전투를 하라고 부르는 부르심입니다. 이 부르심은 예수님을 믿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에게 해당됩니다. 우리 삶에는 이러한 영적 전투의 환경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한 주간도 겪으셨죠? 그것이 가장 가까운 가족일 경우가 더욱 많습니다. 남편이, 자식이, 시댁이, 친정이, 믿지 않는 저 같은 경우는 동생이, 이렇게 우리에게 영적 전투를 하라고 부르시고, 또 지금 내가 직면하고 있는 사업장에서 또 만나는 관계에서 더 나아가서는 각각 자기에게 주신 사명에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이 부르심은 도저히 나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강한 자들과 싸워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나타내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음을 바른 신앙으로 돌아오게 하라는 책임의 부르심입니다.
여러분들이 자식을 낳으면 그냥 낳구나 이렇게 놔두지 않잖아요. 그들을 먹이고 입히고 나중에는 매로 때리고 채찍하고 이러면서 키우는 것처럼 우리의 지금 부르심은 바른 신앙으로 돌아오게 하는 책임의 부르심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바로 그런 임무를 위해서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아는 결론이지만 기드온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굳고 사양합니다. 그러나 결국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을 설득하셔서 이 일을 위해 나서게 하십니다. 오늘 기드온의 소명이 나의 소명으로 느끼고 은혜 나누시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평신도 목회자에게는 반드시 부르심이 있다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을 제가 잘 보라고 그랬죠. 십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의 미디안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낼 것이 아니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이 부르심은 자기 백성들의 죄와 싸우게 하고 사탄의 세력으로부터 그들을 건져내기 위한 부르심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기드온은 앞에 십일 절, 십일 절, 십삼 절에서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미디안 족속들을 피하여 모르게 숨어서 밀을 타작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사자가 말을 건네는 것입니다. 미디안 족속이 무서워서 몰래 숨어서 밀을 타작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사람이 딱 나타나서 너는 큰 용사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드온 말이 어떻습니까? 십삼 절을 읽으셨지만 그 내용을 짧게 요약하면 제 표현으로 하면 이런 말이에요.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우리와 함께 계시다니요. 미디안이 쳐들어와서 지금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는 것이 우리와 함께하는 것입니까? 라고 따지고 질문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거기에 대해서 아무 말을 안 하시고 그분이 뭐라고 하시냐면 내 힘을 의지하고 가서 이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건져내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으려 하지 말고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힘으로 이 미디안 족속을 몰아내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우리 힘으로 도저히 극복할 수 없는 난관에 부딪히면 어디를 보죠? 저는 자꾸 하늘을 보게 되더라고요. 이것은 어딘가로부터 도움을 받아서 이 어려움에서 어떻게든 빠져나갈 것을 막연한 기대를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아까 다들 간증을 하셔갖고 제가 기도도 많이 못했는데 그리스도인인 우리에게 신앙과 현실 사이에서는 많은 모순을 느끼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특별 특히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신다고 그러고 복을 주신다고 그러고 뭐 영생을 주신다고 하고 막 그런데 우리 삶을 보면 복보다는 환난과 힘듦과 어려움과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되 도피적인, 현실 도피적인 사람이 되기 쉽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성향이 아주 강한 기드온에게 지금 싸울 당사자는 다른 사람이 아니고 기드온 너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그런 막연한 기대를 버리고 이제 내가 해야 할 일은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 가운데 내 힘으로 미디안과 싸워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불가능한 것을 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제가 처음 목사님을 면접할 때 놀랬어요. 개척교회래요. 그러면 개척교회면 사례비도 준대요. 그래서 그러면 뭐 성도들이 좀 있고 아동부도 또 하라고 하고 그러니까. 그런데 몇 마디 하다 보니까 저 아동부는요 우리 아이들밖에 없어요 그러시는 거예요. 근데 또 교회를 한번 데리고 오신다고 해서 와보니까 여기가 완전 공사고 딱 하나 있는 건 우리 목사님 아까 말씀하신 저 십자가 딱 하나 있더라고요. 제가 주님 여기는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이런 마음이 속 안에서 <laughs> 들었던 생각이 납니다. 불가능한 것을 미디안 족속이 너무 무섭고, 왜냐하면 옛날 사사기를 우리가 새소식 반대 우리 아이들하고 같이 하면서 은혜를 받았지만 미디안 족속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뭘 농작을 하거나 뭘 키우면 다 뺏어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드온은 몰래 숨어서 그 밀 타작을 했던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너 힘으로 혼자 물리치라고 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 말은 저도 그때 그런 마음이 들었는데 기드온에게 나가서 죽으라는 말과 똑같습니다. 기드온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미디안 사람들을 이길 수가 없어서 지금 이렇게 몰래 숨어서 밀을 타작하고 비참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른 누구의 도움 없이 스스로의 힘으로 나가서 싸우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제까지 못했는데 지금이라도 달라질 수 있을까요? 어제까지 우리 김수현 집사님의 매출이 백만 원이었는데 갑자기 천만 원 올리라면 하루아침에 그게 올려지냐고요. 근데 십오 절 말씀에 기드온이 저와 같은 대답을 하죠. 기드온은 당연히 하나님께 자기는 그런 일을 할 수 없다고 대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하죠. 십오 절 말씀을 보세요. 이스라엘 중에서 가장 작은 므낫세 지파였고 또 므낫세 지파 중에서 가장 작은 집안입니다. 다시 말하면 나는 가장 힘이 없고 같이 싸울 사람, 같이 싸울 우리 식구들도 없습니다. 이것이 현실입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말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거기에 대한 대답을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어떻게 대답하십니까? 십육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니 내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기드온이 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는 얘기예요. 저에게 지금도 소름이 딱 가끔 이렇게 소름 끼치는 말씀 중에 하는 게 막 기도하다가 너무 힘들고 막 짜증나고 뭐 하나님 뭐 이럴 수가 있어요 뭐 막 이러다가 가끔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 중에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말씀을 오면 그 아팠던, 아팠고 막 불편했던 게 얼로 사라지는 것 같이 이렇게 사라지는. 근데 기드온이, 기, 기드온도 그렇게 느꼈던 것 같아요. 이 말씀을 딱 듣고 기드온의 말씀이 달라집니다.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에 뭐라고 기드온이 말씀하는지 보세요. 그러나 기드온은 말씀하시는 이가 주되심을 보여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표징을 구하기 전에 집에 가서 예물을 가지고 오겠다고 말합니다. 기드온은 자기에게 찾아와서 말씀하시는 이가 누구신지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기드온은 말씀은 듣고 받았지만 말씀과 현실 사이에서 엄청난 괴리감이 있다고 느꼈습니다. 십 개월 정도 됐으니까 고백해도 되겠죠? 제가 여기를 온다고 할 때 우리 동기들이 있어요. 한 열두 명이 임원을 하는 바람에 아주 친한, 그것도 뭐 비전, 비전이에요. 동기 모임에. 여기 얘기를 했더니 다들 얼마 못 간다. 넌 사례비도 못 받을 거야. <laughs> 얼마나, 뿐만 아니에요. 뭐 가족들은 네 체력에 쟤 두 달 다니다가 사표될 거야. <laughs> 뭐 이런 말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에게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제가 기도하며 왔는데 오늘도 그 괴리감은 있었어요. 말씀을 주셨는데 막 전도하고 막 하면 뭐 등록하는 교인이 없고 그럼 목사님 얼굴 보면 굳어있고 막 이러면 <laughs> 나 여기 아닌가 막 이러고 십 개월 되니까 얘기하죠. <laughs> 그랬었어요. 근데 말씀을 붙잡으면 아, 맞는 거예요. 왜냐면 아까 뭐 예언도 있다 그러는데 저도 예언 주세요. 제가 이 교회를 놓고 기도한 건 아닌데 사역지를 놓고 기도할 때 저는 백육십 번을 타고 싶은데 옆에서 자꾸 백오십삼 번을 타래요. 백오십삼 번이 뭔데? 나 우리 집은 백오십삼 번이 안 가는데 육사일이나 뭐 그런 건 모를까. 왜 백오십삼 번을 타라? 그건 저는 이제 모르고 이제 동기들한테 얘기를 했더니 어떤 분이 박수를 막 치면서 너 베드로 모르냐? 그러더라고요. 너 베드로 왜? 그랬더니 베드로 이십, 아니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 베드로가 왜 예수님이 그렇게 가르치고 부활한 것도 보여주고 승천하셨잖아요. 그런데 다시 가서 물고기 잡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그물을 다시 던지라고 그랬을 때 던졌을 때 물고기가 백오십삼 마리였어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에 딱 이렇게 이렇게 딱 본 다음에 하나님 여기 백오십삼 명의 성도들이 차는 거예요. 저 혼자 비전입니다. <laughs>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가 말하는 것을 들으면 모든 것이 쉽습니다. 저도 그 말씀만 들으면 목사님이 엊그저께 이제 농담 삼아 이사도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하고 싶어요. <laughs> 그런데 현실은 간단하지가 않다는 거죠. 기드온은 그가 누구인지 알고 싶었습니다. 그 당시 하나님의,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려면 반드시 예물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던 거 아시죠? 창세기 십팔 장에서도 아브라함이 방문한 세 사람을 위해서 떡과 송아지를 잡아서 대접하였습니다. 그런데 기드온이 준비한 것을 보면 한 사람이 먹기에는 상당히 많은 양입니다. 십구 절을 말씀을 보세요. 기드온이 가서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고 가루 한 에바로 무교 전병을 만들고 고기를 소쿠리에 담고 국을 양푼에 담아서 상수리 나무 아래 그에게로 가져다 드리매. 어떻게 염소 한 마리를 한 사람이 먹을 수 있습니까? 그리고 가루 한 에바라는 것은 한 통을 말한대요. 그럼 이 한 통을 떡을 쪘다는 건데 이 떡을 한 사람이 다 먹을 수 있겠어요? 거기다가 또 국도 양푼에 담아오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혹 기드온이 지금 혼동하고 있는 것일까요? 만약 그가 하나님이라고 기드온이 믿었다면 번제물을 가져와야죠. 아까 그 음, 아브라함처럼 송아지 잡고 막 이렇게. 근데 한 사람이 먹기에는 많은 음식입니다. 기드온의 이 예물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그 하나는 기드온은 무엇보다도 이 하나님을 위하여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을 바쳤다는 것입니다. 기드온이 바친 이 양은 열 명, 한 열 명 정도가 한 끼 먹을 수 있는 양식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또 군대가 먹기에는 부족한 양이었어요. 예수님의 사역 중에도 굶주린 무리들 앞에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예수님께 바쳤던 소년처럼 기드온이 이 어려운 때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의 마지막 양식을 하나님께 예물로 바쳤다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기드온은 이분의 말씀으로 큰 은혜와 위로를 받았습니다. 저도 그러, 그랬던 것처럼요. 기드온은 자기가 잘못 믿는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저도 그랬어요. 한마디씩 할 때마다 하, 내가 또 미친 푼스짓을 했나 보다 뭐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내가 기도를 잘못했나? 내가 너무 기도를 하다 보니까 이상한 걸 본 건 아닌가? 실패다라는 생각도 했었는데 기드온도 인생의 실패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말씀을, 이분의 말씀을 듣고 보니까 하나님은 아직 자기를 버리지 않으셨으며 오히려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더 침체되었을 때 이것보다 더 기쁜 일은 없을 것입니다. 자기 자신은 실패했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실패한 것이 아니라고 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존귀하게 대하고 있다는 것을 알면 눈물이 쏟아지면서 그 말씀을 전해준 사람이 얼마나 고마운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 저한테 그 베드로의 물고기를 얘기해준 그 전도사님은 저한테 삼계탕 얻어먹었잖아요. 그렇게 해석해줘가지고 우리가 수요일마다 와더와이즈 성경 공부 회복을 해요. 아까도 사모님이 잠깐 간증을 했는데 그냥 이렇게 몇 쪽을 이렇게 읽어요. 성경 말씀이 있고 그 다음에 밴드에 올려요. 그럴 때는 뭐 각자 뭐 자기 느낀 대로 올려요. 그리고 수요일날 만나요. 한 분이 간증하면 가르치면 전도사님이나 저나 예, 교회 여기 본당에 오지도 않는 안 믿는 성도나 다른 성, 다른 집사님이나 눈물바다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삶이 그렇게 녹록하지가 않잖아요. 매일매일 남편, 아이들 아니면 뭐 손님 여러 가지로 늘 지치고 절망하고 막 이러고 있는데 이 회복은 뭐냐면 너희는 하나님의 신부야. 너희는 존귀한 자야. 이게 주제예요. 그, 그 성경 말씀에 통해서 우리, 우리가 막 우는 거예요. 사모님 모시고 옆에 또 옆에 울, 이게요. 한번 울면 이렇게 다 이렇게 전달이 돼가지고 <laughs> 안 나왔던 간증까지 다 나오게 돼요. 여러분, 구월달에 이거를 꼭 들으셔서 우리가 느꼈던 그 은혜의, 눈물의 은혜의 잔치를 여러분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평신도 목회자에게는 부르심이 있는데 그 부르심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응답이 있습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이 드린 선물을 양식으로 받지 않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친히 제사장이 되셔서 그것을 하나님께 바치는 번제로 드리셨습니다. 여러분이 레위기 말씀을 목사님한테 배웠죠. 그 제사 중에 번제는 모두 태워서 드리는 제사예요. 보십시오. 그 음식을 바위 위에 두라고 한 다음에 그 위에 국을 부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팡이 끝을 그 음식에 대었더니 반석에서 불이 나와 그 모든 음식을 태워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보여주신 것은 불이 있는 예배였습니다. 오늘 오전 예배도 예배에 관한 거였는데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의 징표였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무엇을 상징하는 것일까요? 바로 예배를 의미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지금까지 기드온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지 못한 모든 것을 불로 태워 없애버린다는 뜻입니다. 이 번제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이 과거에 지은 모든 부끄러운 죄들을 용서하고 이제 완전히 새 사람, 새 피조물로 만드셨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기드온의 모든 죄를 성령의 불로 태우셨기 때문입니다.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으신다는 증거로 하나님께서 가장 큰 역사를 받으시는 것이 바로 이 불이 있는 예배였습니다. 특히 하늘에서 불이 내리거나 반석에서 불이 내리는 예배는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며 그 크신 능력으로 모든 거짓된 신들을 심판하실 것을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평신도 목회자 여러분들은 이 예배를 드리면서 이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으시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 안에 뜨거움이 있고 회개의 눈물이 있고 확신이 있습니다. 과거의 모든 부끄러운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모두 사해지고 그 감격에 이제는 어느 누구도 나를 부끄럽게 할 자가 없다는 뜨거운 확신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힘들어하는 것은 바로 신앙과 현실의 엄청난 차이입니다. 어떻게 그거를 극복할 수 있습니까? 바로 불이 있는 예배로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감동 있는 예배, 바로 이것이 없기 때문에 세상을 이기지 못하는 것입니다. 갑작스런 하나님 임재에 기드온은 매우 두려워졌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기드온은 하나님 사자에 대한 확신이 없다가 불이 임할 때 그는 하나님의 임재를 느꼈고 엄청난 두려움에 쌓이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시내산의 율법에서 하나님을 본 자는 반드시 죽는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십삼 절 말씀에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두려워 말라, 안심하라, 죽지 아니하리라 말씀합니다. 세 번째로 평신도 사역자에게는 부르심이 있고 하나님의 응답이 있으며 그 하나님의 응답으로 주님이 주시는 평강이 주어집니다. 아까 임집사님이 너무 충만해가지고 교회에 일주일 내내 다니셨다고 그러잖아요. 설거지가 막 이렇게 쌓이고 뭐 그러든지 말든지 교회가 너무 기뻐가지고 뭐 교회 가는 게 우리도 알지만 오는 거 가는 거 또 집안일 해야 또 가면 이게 자원하고 기쁘고 평강이 없으면 못해요. 그렇게 한다고 해서 누가 돈을 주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단을 쌓고 여호와 샬롬이라고 응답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친히 제사장이 되셔서 제사를 집행하셨을 때 모세의 율법으로 죽어야 하지만 그 율법보다 더 큰, 큰 은혜가 이 기드온에게 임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여름 성경학교를 하면서 간증하는 건데, 원래 여름 성경학교 하면은 많은 프로그램들이 있고 말씀이 있고 그래서 제가 리허설을 해야 돼요. 그런데 화요일날 청소하다가 컴퓨터 책상 모서리에 꽉 쪘어요. 근데 그게 얼마나 아팠는지 이 복도가 떠내려갈 정도로 제가 소리를 지른 거예요. 남편은 화, 부, 왜 그때 목욕을 하고 있었는지 상상하지 마시고 더웠기 때문에. 그래서 비누 거품을 그냥 막 닦고 일일구를 불러서 실려가면서 제 안에 다른 생각이 안 나고, 주님 여름 성경학교는요 못할 줄 알았어요. 수술해야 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이렇게 멀쩡하잖아요. 그래, 그렇게 하면서 리허설을 못하고 정말 이렇게 성경학교를 아이들이 찬양하고 기뻐하고, 또 저번 주에는 아이들이 다 남아서 점심을 먹는 바람에 우리 호매실교회에 밥이 모자란 상태가 되었어요. 제가 이 교회에 와가지고 사모님이 맨날 교인들이 많이 온다는 믿음을 가지고 밥을 몽땅 해가지고 갈 때마다 이러고 가시는 걸 봤는데 저번 주는 어떻게 조금을 하신 게 아니에요, 사실은. 근데 애들이 열다섯 명 티를 샀는데 애들이 다 와서 그걸 다 입고 리허설도 안 했는데 하나님이 그냥 저한테 막 이렇게 주셔서 하고, 그리고는 제가 홈피를 보니까 목사님이 그때 식사도 그래서 못하고 계셨었는데 그렇게 쓰셨더라고요. 밥을 먹지 않아도 배가 부르답니다. 이렇게 쓰셨더라고요. 오후 예배를 마치고 오는 길에 정말 모두 하나같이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고백하고, 정말 그때 다 치료가 안 됐기 때문에 눈을 이렇게 위로 뜨면 눈이 되게 아팠거든요. 몸은 지치고 힘들었지만 정말 마음만은 하나님의 평강으로 넘쳤습니다. 우리를 평신도 목회자로서 가장 중요한 책임은 하나님을 누군가가 책임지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세상을 덮고 하나님의 은혜로 바꾸는 일입니다. 그 일을 맡은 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제사장들이었습니다. 바로 평신도 목회자인 여러분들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사기 시대에 보면 자기들의 사명을 망각하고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듯이 우리 삶에는 그런 우상들이 있지 않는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에서 진정한 평화가 오게 하는 사람은 불이 있는 예배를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부정하고 연약한 자신의 모든 것을 드러내는 것이 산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평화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나 평화의 소식보다는 분쟁과 미움과 다툼이 가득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책임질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누군가가 뜨거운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진노를 여호와 샬롬으로 바꿔야 합니다. 그런데 자기 욕심을 따라가는 바람에 오늘날 예배가 죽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을 살리기 위해서는 예배부터 살아야 합니다. 예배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를 경험할 수 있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 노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 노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 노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